캔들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유튜브 영상은 꽤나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. 네이버 블로그에서 차트적 관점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공유하고 있습니다. 도움이 될 수 있는 충분한 글들이 있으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S&T 다이내믹스라는 종목으로 캔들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리는 캔들이 양봉, 음봉, 윗꼬리, short body 여러 가지 캔들이 있습니다. 중요하게 봐야 할 캔들 중에서도 양봉 캔들을 조금 배워보겠습니다. 과거 차트에서 양봉이 만들어졌었던 구간, 이런 구간이 될 수 있겠죠. 그러면 과거 차트를 시작으로 양봉이 만들어졌었던, 의미 있는 양봉이 만들어졌었던 구간을 시작해서 보겠습니다. 양봉이 주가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 나와야 하는 캔들이고 음봉으로 상승을 할 수도 있어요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양봉 캔들 후 그 다음 갭을 띄운 상태에서 종가가 0.48입니다. 그러면 양봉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. 이 음봉 또는 이 양봉까지 만들어 주었던, 시작을 했던 캔들까지 하나의 캔들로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캔들은 파란색이지만 실질적으로 양봉 캔들입니다. 그러면 이 캔들을 하나로 보았을 때 대략적인 중심값이 9,500원대가 됩니다. 미래적으로 그려질 차트에서 이러한 가격대에 반응을 보이는 캔들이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. 반응을 보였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세력이 주는 힌트를 보고 동시에 그 힌트가 동시에 들어왔다면 좋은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중요하게 봐야 할 중심값에 힘도 들어왔고 세력이 만드는 캔들입니다. 그렇다면 이 가격대를 이탈하더라도 다시 한번 중심값을 잡았을 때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. 전고점에 도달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언덕, 고점 등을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 됩니다. 지금 양봉이 만들어지고 있죠. 그러면 그 다음 거래일에 또다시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러면 이 양봉이 만들어지고 조정을 보였을 때 조정을 보였죠. 그러면 조정을 보였기 때문에 또다시 중심값이에요. 9,100원대입니다. 눌림이 왔을 때 빠르게 양봉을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. 양봉을 보여주고 있죠. 또다시 3개의 양봉이 나타났습니다. 그러면 중심값이 처음에 그었던 가격대와 비슷합니다. 중심값에 대한 반응을 보였을 때 우리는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.
얘는 눌러도 다시 9,500원대 또는 9,100원대까지 눌림의 관점으로 볼 수 있고 돌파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. 바로 돌파를 했죠. 여기에서 체크를 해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. 돌파를 했다고 무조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거 차트를 보고 과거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다시 한번 체크를 했을 때 넘어주었잖아요. 여기도 얘가 넘어주었고 이 꼬리가 여기를 넘어주었습니다. 그러면 좋은 관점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캔들을 또 하나로 볼 수 있겠죠. 여기에 중심가 대략적으로 10,000원 정도가 되네요. 10,000원 정도의 가격대에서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반응을 보이는 게 좋아요. 반응을 보이고 있죠. 그러면 이탈을 하더라도 다시 한번 10,000원대, 우리가 과거에 그어 놓았던 이러한 캔들의 중심값의 가격대에서 다시 기술적인 무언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아까 전에 9,500원 정도였죠. 대략적으로 여기 정도를 긋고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탈을 하더라도 과거에 그어 놓았던 그 가격대에서 반응을 보인다면 그 가격대는 미래적으로 내가 매수의 관점 또는 대응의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주가가 이탈을 할 때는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. 관심을 가지는 구간은 우리가 과거에 그어 놓았던 중요한 가격대에 캔들이 재도달을 했을 때 그때 관심을 가지면 됩니다. 이탈을 하면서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 올리는 캔들이 들어왔죠. 과거에 그어 놓았던 가격대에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러한 캔들이 발생이 되었을 때 똑같습니다. 얘는 자, 이렇게 만약에 중심을 본다면 여기 중심은 대략적으로 9,400원대예요. 9,400원, 9,300원 정도가 되겠네요. 이제 기술적인 무언가를 보여주어야 합니다. 바로 양봉으로 보여주었지만 이 종목은 쉬었다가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중요하게 봐야 할 내용은 양봉입니다. 양봉이 발생이 되었을 때 최소 2개 이상 또는 3개 정도를 하나의 캔들로 묶을 수 있을 때 그때 좋은 관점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변곡이 있었던 구간부터 중심 정도를 지켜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켜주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지만 이탈을 하더라도 다시 한번 그 중심값을 잡았을 때 아까 전에 과거에서 그었던 10,000원대 부분에서 대략적으로 반응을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돌파를 시도하는 척 주가가 이탈을 하고 있죠. 그러면 이 종목은 10,500원대, 10,600원대 돌파를 하는 양봉이 나온다면 그때 돌파 타점으로 잡아볼 수 있습니다. 10,000원대에 다시 들어왔죠. 이탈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9,400원대, 과거에 9,400원, 300원 정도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
자, 돌파를 하는 양봉이 나왔죠. 10,500원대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다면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저항대에 걸려 있습니다. 그 다음 거래일에 어떠한 캔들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다시 한번 돌파를 예상할 수도 있고 조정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강한 캔들이 나오고는 있습니다. 자, 이탈을 해도 돼요. 자, 이제 여기에 돌파한 양봉보다 이 양봉이 더욱더 신뢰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. 그 다음 거래일에 이틀 정도 쉬었지만 전고점에 대해서 도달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양봉, 중요하게 봐야 할 캔들 중에 하나입니다. 양봉, 음봉, 뭐 캔들의 모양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우리는 중요하게 봐야 할 내용은 양봉입니다. 양봉은 매수를 의미하는 캔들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에서 중요한 내용은 양봉이 연속적으로 나왔을 때 그 연속적인 양봉의 중심값 정도가 미래적으로 그려질 구간에서 중요한 지지와 저항을 합니다. 그러면 우리가 대응을 해야 할 구간이 여기 가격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5% 정도에서 대응을 한다든지 나는 10% 정도를 대응을 할 거야. 이렇게 기준을 잡아볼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